자, 반갑습니다. 별튜브입니다. 이천이십 년 십일월 삼십일 펄상점 이벤트 상세리뷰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엔 여기 메인 상품 말고도 요일 상점들이 추가됐는데 요일 상점 상품이 좋기 때문에 끝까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추가된 상품입니다. 흑정의 룸 패키지. 네, 구덱이에요. 십 점에 오 점 주겠습니다. 필요한 분들은 구매하시고 맘대로 하세요. 십 점에 오 점. 자, 월간 태고 강원석 팩. 네, 투 플러스 원이긴 한데 별로예요. 오 점 주겠습니다. 구매하실 분들만 구매하세요. 다음 세 번째 별자리 정복 지원팩. 저번 주까지 팔았던 십만 원짜리 두 개를 사면 투 플러스 원을 주던 패키지가 훨씬 좋았습니다. 그러니까 추후에도 더 좋은 패키지가 나올 확률이 있다는 건데, 이번 주에 별자리가 새롭게 추가가 됐고 또 어쩔 수 없이 사셔야 되는 분들은 사도 뭐 무난한 패키지긴 해서 십 점에 칠 점 오 점 주겠습니다. 다만 저는 그냥 돈을 모아서 다음에 조금 더, 조금 더 좋은 패키지를 사는데 돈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어, 천펄 천펄에 소망상 용맹증표 주는 거긴 하지만 십 점에 칠 점 오 점에 칠 점 이 정도 줄 수 있겠네요. 오 점 오 점 칠 점 오 점. 자, 네 번째에 있는 대장장의 장비함인데요. 요게 좀 말이 많습니다. 십만 원짜리인데 발크스 그 사, 힘펄 사천 개에다가 발크스 발크스 십 퍼센트 이백 개, 발크스 조언 이백 개, 그리고 아크라메이언 삼십 개, 백 퍼센트 삼십 개, 뭐 빛바랜 연금석, 이건 초밥이다 그 행운 할 수 있는 거고요. 청금석 서른 개, 장신구에서 다섯 개, 돌복 이만 장 이렇게 있고요. 자, 차원의 조각을 주는데 차원의 조각이 최소 금액으로 따지더라도 한 이백오십억 되거든요, 은화로. 전체적인 구성으로는 십 점에 한 팔 점을 줘도 됩니다. 전체적인 구성으로 십 점에 팔 점을 줘도 되는데 약간 좀 집중적이지 않은 패키지라는 게 좀 단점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나는 테스트 할 생각이 없으면 살 필요 없고, 초밥 강화할 생각 없으면 살 필요 없고, 복구권 모자라면 살 필요 없고, 다만 전체적으로 필요하신 분들 기준으로는 팔 점을 줄 수 있을 것 같은데 그게 아니라면은 굳이 뭐 안 사도 되는 패키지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네요. 좀 패키지가 좀 집중적으로 나왔으면 좋았을 텐데 그 부분이 좀 아쉬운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요 네 개는 그런 식으로 평가를 하고, 이번 주에 메인은 이게 아니라 이번 주에는 메인으로 볼 수 있는 게 일단은 뭐 설명을 다 하고 넘어가야 되니까 이 펄 상, 펄 상품이 추가가 됐는데 여기 보시면 흰펄 천 개에 돌복권 삼천오백 개 추가됐는데 이건 너무, 너무 비효율적이고요. 블랙펄에도 마찬가지로 블랙펄 천 개에 토벌, 이 돌복권이죠. 삼천오백 개 추가됐는데 이것도 되게 오천 개 정도였으면 살만했는데 좀 애매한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요거는 뭐 필요하신 분들만 구매하시고 흰펄로 돌복을 사는 이런, 네, 불상사는 일어나지 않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의 메인은 바로 여기에 있는 요일 상점입니다. 일일 혜택은 요일 상점인데, 음, 일단은 네 가지가 추가됐거든요. 첫, 첫 번째, 어, 유적 정복꾸러미. 두 번째는 심연의 장신구함. 네, 여기 있는 심연의 장신. 세 번째는 용맹의 토요일, 그리고 일요일 정복팩인데 금액이 일단 유물, 유적 정복꾸러미밖에 안 나와있죠. 자, 요거는 이만 원이죠. 이만 원짜리인데 힙, 블랙펄 천 개 일단 깔고 가고 석판 사만 장에 뒤엉킨 시간 네 개 주는 거. 효율적으로 봤을 때 나쁘다고 할 수가 없어요.
기본적으로 뭐 만 원에 천 펄 잡고 뒤엉킨 시간 열 개도 구-, 거의 뭐 구백 펄 하지 않나요? 네, 그러니까 펄로 따지면 거의 한 천사백 펄, 오백 펄 깔고 나머지 한, 한 오천 원, 육천 원으로 석판을 사만 장을 주는 건데, 석판을 사만 장을 주는 거니까 이것도 안 좋다고는 볼 수 없어서 뭐 석판 필요하신 분들 기준으로는 십 점에 팔 점을 줄 수 있지 않을까요? 충분히 십 점에 팔 점을 줄 수 있는 패키지니까 석판 필요하신 분들은 구매해서 사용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내용은 이제 여기 있는 심연 장신구거든요. 심연 장, 심연의 장신구 상자인데 수요일 날만 판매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금액이 안 나와 있는데 여기 금액이 나와 있어요. 금액 보시면은 이만 이천 원, 이만 원이죠. 이만 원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블랙펄 팔백팔십 개 깔고, 그리고 어, 여기에 심연 장신구 개장 네 개, 청금석 열다섯 개, 어, 태고 장신구 급하신 분들은 사셔도 되지 않을까요? 이거는 이 정도도 팔 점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만 원짜리고 세 번 구매할 수 있으니까 요거는 그러니까 보면 이거는 석판사라고 나온 패키지고 여기는 장신구사라고 나온 패키지고, 그러니까 아까 전에 설명했던 좀 약간 딱 집중되어 있는 패키지다 보니까 요거는 십 점에 팔 점, 십 점에 팔 점 정도 줄 수 있어서 석판 필요하신 분들 또는 장신구 이거 태고 장신구 만드셔야 되는 분들은 사도 괜찮은 정도의 패키지 내용인 것 같습니다. 이만 원짜리니까. 자, 세 번째는 이제 용맹의 토요일인데 요것도 말이 많아요. 요거는 금액이 현금이 아니라 블랙펄이거든요. 팔백 블랙펄입니다. 팔백 블랙펄이고 확률 보시면 이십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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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십오예요. 오천 개라 그래서 확률이 높은 게 아니라 구천 개도 이십오 퍼센트예요. 그러니까 평균적으로 봤을 때 오천 개, 구천 개 중간 사이가 나오겠죠. 칠천 개 정도가 나올 확률이 굉장히, 아, 칠천 개는 아니고 뭐 평균적으로 중간, 중간 칠천 개 맞나요? 뭐 그 정도 나올 확률을 봐야 되는데, 그러니까 평균 칠천 개라고 봐야 됩니다. 나올 수 있는 확률로 따지자면은. 그러면은 총 몇 번을 살 수 있나 이거를? 어, 이거를 총 세 번 살 수 있으니까 용맹의 징표를 팔백 펄로 세 번 살 수 있으니까 이거를 핫딜이랑 슈퍼핫딜이랑 비교하시는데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블랙펄이 여유가 되면 요거는 십 점에 구 점인 것 같습니다. 십 점에 구 점 정도? 요거는 좋아요. 쉽게 설명을 해서 팔, 팔백 개, 칠천 개 하니까 감이 안 오시는데 뭐 팔천 개, 칠만 개, 팔만 개, 칠십만 개면은 많지 않나요? 네, 그래서 이거는 앞으로 꾸준히 좀 사야 되는 것 같아요. 이게 요일이 토요일이니까, 음, 그러니까 토요일 육천 개라고 생각해도 슈퍼핫딜이랑 같은 금액이라고 하니까 요거는 구매하시는 걸 권합니다. 십 점에 구 점 정도 권하고요. 자, 요거는 제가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일요일 한정이고요. 이게 얼마냐면은 전 삼만 원이라도 해자라고 생각했는데 이게 얼마냐, 이만 원이에요. 일요일 정복팩 삼 플러스 칸 삼, 그러니까 세 개를 사면은 육만 원치를 결제하면은 칸 세 개를 더 준다는 말입니다. 그죠?
보시면 일요일날 세 개를 살 수가 있고 세 개를 다 사면은 칸을 준다는 건데, 칸 레이드 입장권은 이제 여신의 눈물 올릴 수, 여신의 눈물을 이용해서 올릴 수 있으니까 중요한, 중요한 입장권이고, 제가 볼 때는 이게 더 중요하거든요. 지금 이 입장권을 살 수 있는 데가 어디에 있냐면은 여기에 패키지 상점 가시면은 재화 상점인가? 음, 패키지에 있었나 이게? 모험 패키지에 있는 모험 지원이었나요? 모험 지원에 가시면은 이게 어둠의 진주라는 게 있어요. 어둠의 진주를 두 개를 사면은, 어, 한 개, 두 개를 사면은 입장, 하둠 입장권 열 개 주거든요. 열두 개 주거든요. 이거, 이걸로 어둠의 입장권 산단 말이에요. 우리가 보통. 근데 저거, 이것도 사는 사람들이 있는데, 사실 이번에 나와 있는 이 요일 상점 같은 경우는 이만 원에 육만 원을 치더라도 입장권이 엘리언 열, 엘리언 한 두 개짜리가 다섯 개니까 서른 개. 하둠 레이드 입장권이 열다섯 개예요. 네. 신섭 기준으로 점수는, 점수를 따지자면 십만 점. 신섭 기준으로는 십만 점 줄 수 있습니다. 십만 점. 왜 십만 점이냐면은 균돌로 올라갈 수 있는 투력이 굉장히 높고 보스 지식이 구섭보다 훨씬 낮기 때문에 효율이 훨씬 좋아요. 신섭 기준으로 십만 점짜리 패키지입니다. 십만 점짜리. 근데 구섭분들은 이제 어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왜냐면은 구섭은 균돌 레벨도 높고 또 이제 이런 게 의미가 없을 수 있는데 칸 때문에 억지로 사는 분도 계시겠지만은 구섭 기준으로도 랭 과금러들 입장에서는 살만한 것 같고 중, 이제 중간 입장은 정확히는 잘 모르겠네. 그거는 본인들이 여유 있는 만큼 사시면 될 것 같은데 신섭 입장으로 십만 점 주겠습니다. 저도 무조건 살 겁니다. 이거는 다른 건 몰라도 이번에 신섭은 요거 세 개는 무조건 사야 되지 않는가. 하둠 입장권 형님들 육만 원이면은 열다섯 개고 열다섯 개면은 균돌이 판당 서른 개를 주니까요. 네, 균돌만 따져도 사백오십 개. 음? 맞죠? 사백오십 개거든요. 육만 원에. 그러니까 균돌 일억은 거의 무조건 할 수 있으니까. 요거는 네, 신섭으로 십만 점, 구섭 기준으로는 랭커들은 사야 되고 그 중간에 중소과금 분들은 뭐 본인들의 판단에 맡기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번에 패키지 리뷰는 이렇게 마무리하고요. 흑정여왕 같은 경우 뭐 쭉 그냥 본인들이 판단하시면 될 것 같고, 이번에 제일 중요하게 보셔야 될 점은 요일 상점에 있는 이 일요일 정복팩이랑 용맹의 토요일 두 개가 중요하다는 거 설명드리면서 이벤트 리뷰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벤트도 마, 이벤트가 좀 많이 없어요. 이벤트가 많이 없어가지고 생각보다 진행 이벤트에 가시면 이벤트를 볼 수가 있는데 네 가지가 끝입니다. 첫 번째 이벤트는 이거 핫타임 및 푸시 보상인데, 어, 요거는 뭐 평일날은 열두 시 저녁 여섯 시에 백 퍼센트짜리 주고 주말에는 열두 시에 이백 퍼센트 준다. 저번 주 똑같네요. 갔다가 오시면 되고요. 네, 이런 식으로 핫타임 준다고 하니까 참고하시고, 주말에 이제 한 시부터 네 시까지 이백 퍼센트 이벤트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푸시는 두근두근, 어, 두근두근 상자 주면 또 태고왕에서 많이 풀리겠네. 두근두근 상자 평일날 주니까 꼭 받으시고, 용맹의 증표, 뭐 올드 우승으로 파편 상자, 주말에는 어, 행운상 십 회권 한 개 주고 주사위 조각 이렇게 준다고 하니까 영지성장 상자 이게 중요하지. 만 개씩 주니까. 요거 아침에 꼭 받으세요. 주말에. 요게 재와, 재료 만 개씩 주는 상자일 거예요. 네, 푸시 꼭 받으시기 바랍니다. 까먹지 말고.
자, 두 번째는 주간 출석부인데 출석부가 기대가 안 되는데 이번에 균돌을 삼백 개를 주더라고요. 웬일로? <laughs> 자, 주간 출석부에 균돌 삼 일차에 삼백 개 주니까 까먹지 말고 받으시고 맨날 접속 잘 하시기 바랍니다. 두근두근 상자까지 준다고 하니까 이번엔 그래도 나름 출석부 중엔 좀 막 업그레이드가 된 느낌? 그동안에는 똥만 줬는데 이번에는 좀 그래도 좀 주네요. 네, 출석부 하고요. 세 번째, 네, 어둠의 개척자 이벤트. 이건 좀 상시화 좀 하지. 왜 또 일주일만 하는지 이해가 안 되는데 하둠지식작 해야 됩니다. 이제 하둠지식 전지역 삼백 퍼센트 이벤트니까 어, 진행을 하시면 되고요. 하둠지식작 할 때마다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어, 하둠지식작 할 때 성수는 몇 단계로 해야 되나요? 삼 단계로 해야 됩니다. 삼 단계로 하셔야 지식량도 늘어나기 때문에 아이템 드랍률은 이제 일 단계, 삼 단계 차이가 안 나지만은 지식량은 삼 단계로 하셔야만 지식 획득이 늘어납니다. 그러니까 삼 단계 하셔가지고 꼼꼼히 하둠 지식 작업 하시기 바랍니다. 자, 마지막 이벤트 내용입니다. 제발 성수 좀, 이거 좀 그만 줬으면 좋겠어. 정제수 미쳐버릴 것 같아요. 정제수 쌓여가지고 미쳐버릴 것 같은데. 자, 일단은 정제수 주고, 자, 이제 사막 하시면 대사막 적재하면 정제수 주고, 사원 완료하면 이제 핫타임 주고, 용코 주고, 또 뭐 주냐면은 이번에 별자리 백 개 하려면 혼돈의 결정 줘요. 별자리 하시면 혼돈의 결정 천 개 주니까 이번에 은근히 좀 뭐가 말 많이 주네 생각보다. 네, 별자리 백 개 완료하셔가지고, 그러니까 별자리 이거 용코 많이 없으신 분들은 단계 이거, 아, 용코 상관없구나 백 개에도. 네, 주니까 참고하시면 되고, 제가 아마 다 깨져 있을 텐데 이게. 자, 저는 다 깨져 있네요. 이렇게 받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받아서 천 개 사용하시면 개이득이죠. 자, 이렇게 이벤트는 네 개가 진행이 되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엔 업데이트가 뭐 밸런스 패치 위주로 돼가지고 솔직히 다른 게 좀 많이 없긴 한데, 이벤트도 네, 이번 느낌은 업데이트나 이벤트 내용을 보아하니까 그냥 이번 주에는 그냥 닥치고 하둠지식 올리라는 뭐 그런 주인 것 같습니다. 다음 주에 뭔가 큰 게 있길 바라면서 이벤트 펄상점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